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, 가스, 분말, 고체 에어로졸 자동소화장치 설치 기준 중 감지부는 형식 승인된 유효 설치 범위 내에 설치해야 하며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주위온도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표시온도의 것으로 설치할 것. 설치 장소의 최고주위온도, 표시온도, 설치장소 39°c 미만, 표시온도 79°c 미만. 설치장소 39°c 이상 64°c 미만, 표시온도 79°c 이상 121°c 미만. 설치장소 64°c 이상 106°c 미만, 표시온도 121°c 이상 162°c 미만. 설치장소 106°c 이상, 표시온도 162°c 이상. 암기법 39, 79, 64, 121, 106, 162. 설치장소의 최고주위온도, 표시온도, 설치장소 39°c 미만, 표시온도 79°c 미만. 설치장소 39°c 이상 64°c 미만, 표시온도 79°c 이상 121°c 미만. 설치장소 64°c 이상 106°c 미만, 표시온도 121°c 이상 162°c 미만. 설치장소 106°c 이상, 표시온도 162°c 이상 39, 79, 64, 121, 106, 162.